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만옥가든 고객님.
만옥가든입니다. 네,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, 네, 외출하실 때, 근데 그래도 더웠다 해서 딱 너무 36도, 35도 뭐 이렇게 올라가는 한여름 찌는 더위가 아니라 따끈따끈한 더위잖아요.
네.
이럴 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런 냉장티, 이건 기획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
지금 이래요.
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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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참, 그렇습니다.
지금 약간 후리아식으로 해갖고 진짜 이런 식으로 진짜 얘는 에어컨 꺼야 돼.
네네, 네. 네, 냉장티 되겠습니다.
그 정도로, 그 정도로.
네,
그리고 얘가 약간 두께감도 있어갖고요.
그렇습니다.
진짜 이렇게 있으면 안 비치죠.
네네. 뭐, 네, 비침이라는 거 없고요.
비침이 없고 진짜.
네, 네, 네네.
그리고 옷 자체가 찰랑찰랑해요.
네, 그렇습니다.
찰랑찰랑해갖고 칼라는 요렇게 세 칼라, 세 칼라.
네. 네, 냉장티, 네, 브라운 칼라, 네, 블랙 칼라, 네, 약간 요건 뭐 블루, 블루 칼라 되겠지, 잉크 칼라, 블루 칼라 되겠지.
네, 요런 식으로.
이렇게 세 칼라 있습니다.
네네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.
네, 네. 이거 사이즈 구애 없이 사이즈 뭐 한 77 반까지 입을 수 있을까요?
네네.
66에서 한 77 반?
얘는 날씬한 88까지 입어도 되겠어요.
아, 그래요.
날씬한 88까지.
네, 그렇습니다.
여기 사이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앞으로 보면 우리 고객님들이 그거 하는 게 뒤쪽으로 보면 이 폭이 이 정도 돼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, 열었습니다.
이 정도로 폭이 요 정도로.
네. 네네네. 네.
그래갖고 요게 또 탄력이 있어요.
네. 네.
이렇게 여기 예, 이렇게 탄력이 있어갖고 시원하면서도 진짜 누구나 또 소매 길이도 뭐 이렇게 반팔 아니고 적당하게 해갖고 진짜 아무데나 입어도 너무 좋죠.
그렇습니다. 스판입니다. 네. 스판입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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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그렇습니다. 네. 아주 실용적이고 시원한, 네. 베고니 냉장티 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.
베고니 냉장티. 네. 이건 기획으로 저희가 만들어서 이제 저희가 이게 전문 분야가 아니지 않습니까? 이거는 저희가 뭐 린넨 뭐 이것 쪽으로 전문인데, 예, 이건 제가 우리 고객님들이 아이고 좀 실용적인 거 이런 것도 좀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, 그런 상품이거든요. 베고니 냉장티. 이건 18,000원씩 드릴 테니까요.
진짜? 진짜 너무 좋죠.
18,000원씩 세 칼라 있어요. 요 일전에도 이제 원피스 원하시는 디자인을 원하시는 칼라를 못 가져가신 분들이 많았었는데, 일찍 들어오셔야, 일찍 주문을 하셔야 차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이거 뭐 한없는 수량이 뭐 없으니까.
맞아요.
네, 그래서 베고니 냉장티 18,000원 드리니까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세 칼라 하나씩 주문하셔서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더 빠르겠습니다.
아니 진짜 이거 세 컬러 갖고 가시면 예뻐를 저 얘 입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친한 친구 주던지 뭐 동생을 주던지 뭐 세 컬러를 다 입으셔도 괜찮죠.
네네, 네네, 네네. 뭐 줘도 되고요.
뭐 이렇게까지.
그렇습니다. 세 칼라 이렇게 입으셔도 네, 좋습니다.
응, 다 괜찮아요.
네.
네네.
베고니 냉장티, 네, 18,000원씩 드리고요. 여기 이제 곁들여 입은 지금 바지는 린넨입니다. 이거는 린넨이어서 린넨 절개 바지거든요.
그렇죠.
뭐 이제 이거 굳이 뭐 린넨 바지 다 입지 않으셔도 저희는 뭐 저 소재를 린넨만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일반 폴리에스터 나일론 바지는 잘 없습니다.
진짜 이래요.
이게. 예, 그렇습니다.
이래.
네, 날씬한 88까지도 입을 수 있는, 네, 베고니 냉장티.
이렇게. 이래. 네네. 또 이렇게 잡아당겨도 제자리로 다 가요.
그렇습니다.
얘네들이 또.
이 바지는 절개 바지는, 네, 79,000원 드립니다. 이건 린넨이고요.
이 머리에 쓴 두건은 네, 아주 실용적으로 머리가 헝클어졌거나 또 뭐 컬이 오늘 이쁘게 잘 안 될 적에 이럴 때 쓰시면 너무 유용한, 네, 모시 3배 천연염색 두건 되겠습니다. 모시 3배 천연염색 두건, 네, 25,000원 드리고요. 이 냉장티, 베고니 냉장티는 네, 18,000원 기획으로 드리는 겁니다. 기획으로 해서 세 칼라 이렇게 하나씩 주문하시면은 네, 이거 뭐 이게 한 4, 50장 지금 만드는 것 같아요.
네.
40장 나왔으니까 빨리 주문하셔야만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네, 베고니 냉장티 18,000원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셔서 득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녕.